곶감과 호랑이. 아주 옛날 깊은 산골 마을에 덩치 크고 무서운 호랑이 한 마리가 살았어요. 이 호랑이는 어찌나 심술궂고 사나운지 온 동네 동물들이 호랑이만 보면 혼비백산하여 도망가기 바빴지요. 호랑이는 매일같이 마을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먹을 것을 찾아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추운 겨울밤이었어요. 호랑이는 날이 저물도록 아무것도 잡아먹지 못해 배가 몹시 고팠어요. 어흥, 배고파 죽겠네. 호랑이는 투덜거리며 으슬으슬 떨었어요. 그때 호랑이 눈에 저 멀리 불빛이 보이는 집 한 채가 들어왔어요. 저 집에 가면 뭐라도 있겠지. 호랑이는 몰래 집 쪽으로 다가갔어요. 그 집은 아기를 키우는 가난한 농부의 집이었어요. 방 안에서는 갓난아기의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지요. 으앙, 으앙. 아기가 계속 우니 엄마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아이고, 우리 아가. 왜 이렇게 울어? 엄마는 아기를 달래보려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어흥, 어흥. 호랑이 울음소리가 나도 아기는 그치지 않았어요. 밖에서 이 모든 상황을 듣고 있던 호랑이는 깜짝 놀랐어요. 어? 저 아기는 나보다 더 무서운 게 있나 보네. 호랑이는 궁금해졌어요. 그때 엄마가 울음을 그치지 않는 아기에게 말했어요. 아가야, 울지 마. 저 밖에 무서운 호랑이가 나타나서 너를 잡아간다. 하지만 아기는 더 크게 울기만 했지요. 으앙, 으앙. 호랑이는 의아했어요. 내가 그렇게 무서운 존재가 아니었나? 그때 엄마가 마지막 수단으로 무언가를 꺼내며 말했어요. 아가야, 뚝. 여기 달콤한 곶감이 있단다. 이거 먹으면 안 울지? 그러자 신기하게도 아기의 울음소리가 뚝 그쳤어요. 호랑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 곶감이란 게 도대체 얼마나 무섭고 대단하길래 아기가 울음을 뚝 그치는 거지? 나보다 더 무서운 존재인가? 겁에 질린 호랑이는 꼼짝 않고 서 있었어요. 그때 담벼락을 넘어 들어오던 도둑이 있었어요. 밤늦게 남의 집 소를 훔쳐가려고 온 도둑이었지요. 도둑은 호랑이를 보지 못하고 그저 소 외양간에 들어서기 위해 엉금엉금 기어가고 있었어요. 깜깜한 밤 호랑이는 저벅저벅 걸어오는 도둑을 보고 곶감이 왔다고 생각했어요. 저게 바로 곶감인가 봐. 호랑이는 잔뜩 겁을 먹고 몸을 웅크렸어요. 도둑은 앞이 잘 보이지 않자 더듬거리다가 호랑이 등을 만지게 되었어요. 도둑은 호랑이를 소라고 착각하고 냉큼 등에 올라탔지요. 옳거니 이놈이군. 호랑이는 등에 누군가 타자마자 곶감이 자신을 잡아먹으러 온 줄 알고 기겁했어요.
어흥, 큰일 났다. 저놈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올라탔어. 호랑이는 앞뒤 가리지 않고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도둑은 갑자기 소가 미친 듯이 달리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 소는 왜 이렇게 빨리 달려? 도둑은 소 등에 단단히 매달렸지만 소가 아니라는 것을 곧 알아차렸지요. 이거는 소가 아니잖아. 등에 줄무늬가 있는 것을 보니 호랑이잖아. 도둑은 간이 콩알만 해졌어요. 어휴, 이젠 죽었구나. 호랑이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숲속을 향해 내달렸고 도둑은 호랑이 등에 매달려 죽을 힘을 다해 버텼어요. 그렇게 한참을 달리다가 호랑이와 도둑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도망쳤어요. 호랑이는 곶감에게서 겨우 도망쳤다는 안도감에, 도둑은 호랑이에게서 겨우 살아남았다는 기쁨에 땀을 뻘뻘 흘리며 한숨을 쉬었답니다. 그때부터 호랑이는 곶감 소리만 들어도 줄행랑을 쳤고 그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평화롭게 살 수 있었답니다.